이건 판매 가격이야. X라는 얘기는 판매하는 거야. 뭐 5만 원 판매했어. 그러면 판매 수익이라는 얘기는 내가 5만 원을 팔았으면 거기서 한 1만 원 정도가 내가 이익을 얻겠지, 그치? 수익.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거의 관계가 이런 식으로 됐대. 회사에서. 여기는 판매 금액, 얘는 수익. 판매 수익. 관계가 성립한다고 할 때 판매 가격이 뭔데? 아까 판매 가격이 뭐였어? X지. X가 얼마 이상? X가 얼마? 2만 원 이상 5만 원 미만. 2만 원 이상 5만 원 이하. 이거. 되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아무 말도 아닌데. 이건 그냥 범위 준 거야. 범위, 이 범위일 때 누구? Y는 마이너스 30x의 제곱 플러스 240x의 뭘 구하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래. 그럼 뭐 해줘야 돼?
네.
그래프 그려서 범위가 있을 때는 그래프 그려서. 알겠지?
네.
어떻게 그려야 돼? 그리려면 꼭지점 필요하겠지? 꼭지점 어떻게? 는 마이너스 30 빼고 종혁아 집중해.
반등이고
마이너스
6, 6.
무슨 6 같은 얘기하고 있어. 어?
16 플러스 16.
반등의 제곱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넣으다가 얘가 만났네.
480.
플러스 480 맞니?
네.
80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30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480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뭐랬어? y가 뭐랬니? y가 판매 수익이야. 됐니?
네.
여기가 뭐지? x가 4일 때, x가 4일 때 판매 수익 원 480
그럼 480, 480 어떻게 나온 거예요?
만 원이야, 만 원. 반등의 제곱 여기 반등의 제곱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하다가 마이너스 16이랑 마이너스 30이랑 곱해서 얘가 나왔지.
아,
이거 무슨 말인지 해석해야지. X가 뭐야? 판매 가격이 X 10,000원, 4만 원으로 잡았을 때 판매 수익이 최대치가 된다고. 480만 원. 이해됐지?
5만 원 넣으면 더 비싸지지 않아요?
어?
5만 원 넣으면 더 비싸지 않아요?
아니, 얘는 4만 원일 때 최대가 돼. 자, 보자. 이거 왜냐면 그래프상에서 이렇게 그래프하면 x가 4일 때, x가 4일 때 480 이렇게 잡어. 4일 때 여기 4. 4일 때 480 이렇게 잡고 y절편은 얼마? 0이야. 0. 얘가 대칭축, 4가 대칭축. 그래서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아, 그렇네.
그러니까 최대. 480 최대. 그러면 최소값 구하라고. 최소값이 중요하지. 왜냐면 최대값은 보이잖아.
네.
X가 4라는 얘기는 X 범위 있었잖아. 2와 5 사이에 4가 있으니까 4 유효해.
2와
최대값 유효하고 이제 최소값은 누구니? 어떻게 찾아야 되니? 최소값은?
2랑 5 넣어요. 좀 그림 보다가.
2, 5 다 넣을 필요 없어. 그림 그릴 필요도 없어.
5
대칭의 축에서 멀리 떨어진 애야. 대칭의 축이 얼마지? X는 얼마?
0.
어?
아,
아, 그럼 4, 4.
X는 4.
아, 아, 2가
X는 4가 대칭의 축이야. 그럼 멀리 떨어진 애가 누구야? 2가 많이 멀리 떨어져 있니? 5가 많이 떨어져 있니?
2요.
2요.
그치? 여기에서 한 칸 떨어지는 게 5잖아. 그치? 5는 여기고 2는 몇 칸 떨어져 있어?
두 칸.
두 칸 떨어져 있다고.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 좀 더 내려야 돼. 두 칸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그럼 최소는 누구야? 멀리 떨어진 애. 최대 최소가 정해져 있고 얘는 멀리 떨어진 애가 최대, 최소야.
2가
최소. 최대는 정해져 있으니까.
360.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2일 때 2 넣어줘봐.
360 나와요.
그러면 360만이 최소값이 되는 거지. 최대값은 480이고 최소값은 360만 원 되겠다.
네.
답 확인해줘. 다음 거. 예. 예제 633.
계속.
자, 길이가 28cm인 철사를 구부려서 부채꼴 모양.